자, 사백삼십팔 번입니다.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, 자, 다음 두, 다음을 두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이 있다. 자, 이때 실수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일단, 자, x제곱의 계수가 a가 있다. 그리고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하면 식을 이렇게 세울 수 있잖아요. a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로. 자, 요거를 이제 전개하시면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. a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. 이렇게 정리가 돼요. 식이. 자, 그러면 얘를 가지고 이제 식을 만든다고 치면 이가 앞에 있을 테고, 그죠? x제곱. 자, 여기 이제 두 근의 합이 들어갑니다. 얘랑 얘랑 합이 들어가는 거죠. 자, 여기 이제 합 x, 여기 이제 두 근의 곱이 들어가요. 이런 식이 됩니다. 자, 그럼 합부터 구할게요. 알파 플러스 베타분의 일, 베타 플러스 알파분의 일. 요 둘을 통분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알파 베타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돼요. 이렇게 됩니다. 자, 두 근의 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분의 일 곱하기 베타 플러스 알파분의 일이죠. 분배 법칙 하면 알파 베타 곱하면 플러스 일 곱하면 플러스 일 곱하면 알파 베타분의 일이 됩니다. 자, 이제 어, 저희가 찾아야 되는 게 요거 찾으면 되죠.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구하시면 됩니다. 여기 식에서. 자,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이 차항 계수분 일 차항 계수. 두 근의 곱은 이 차항 계수분의 상수항. 이렇게 됩니다. 자, 얘를 이제 넣어주시면 돼요. 여기다가. 두 근의 합 마이너스 이분의 삼. 자, 플러스. 자, 두 근의 곱이 이분의 일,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. 자, 약분되고 마이너스 이분의 삼, 마이너스 삼 되죠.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구가 되네요. 자, 얘가 이분의 일 플러스 요거 둘 이, 역수. 자, 얘 역수죠. 이가 되네요. 자, 얘도, 얘는 이분의 구.
자, 그러면 합이 마이너스 이분의 구. 자, 이제 집어넣으시면 됩니다. x제곱, 자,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서 플러스 이분의 구엑스 곱이 이분의 구 이렇게 되죠. 자, 이를 분배 법칙 하시면 최종적으로 x제곱 이엑스제곱 플러스 구엑스 플러스 구는 영이 됩니다. a가 구고 b가 구란 얘기죠. 따라서 둘을 더한 값 십팔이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.